지금은 이천이십육 년 보청기 보조금 받는 방법을 설명하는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영조 청각연구소 대표 청능청각사 박영조입니다. 보청기를 구입할 때 국가에서 최대 백십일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조건은 나이가 많고 적음이 아닙니다. 그리고 재산의 유무에 따라 지원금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청각장애인증을 받아야 보청기 구입 시 최대 백십일만 원 국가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육 년 국가지원금 받는 방법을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앞서 설명드렸듯이 국가지원금 백십일만 원을 받기 위해서는 청각장애인증을 받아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먼저 청각장애인증 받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이비인후과 병원에서 삼 회 검사 받는다. 모든 이비인후과 병원에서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뇌간 유발 반응 검사 에이비알 검사 장비가 있는 곳만 가능합니다.
At Interacoustics, we provide hearing care professionals with a complete line of innovative and user-friendly solutions to identify hearing and balance disorders.
이비인후과 병원에서 청력검사 이 회, 뇌발 유발 반응 검사 에이비알 일 회를 받습니다. 하루 만에 다 받는 것이 아니고 오 일 내외 간격으로 삼 회 받습니다. 병원 검사 비용은 삼십만 원 내외입니다. 두 번째, 검사 결과지를 주민센터에 제출한다. 병원에서는 검사만 하고 검사 결과지를 환자에게 전달하죠. 본인이 직접 검사 결과지를 등본상의 주민센터 사회복지과에 제출하며 모든 서류는 국민연금공단으로 전달이 됩니다. 세 번째, 국민연금공단에서 장애 판정. 국민연금공단에서 청각장애를 판정하며 심하지 않는 청각장애, 심한 청각장애로 결정이 됩니다. 결과는 집으로 우편 전달됩니다. 청각장애에 해당되지 않으면 해당 안됨 또는 재검사 결과로 나옵니다. 네 번째, 청각장애 재검사. 청각장애 기준에 미달되거나 검사 결과에 의구심이 발생되면 재검사를 받으라는 결과가 나옵니다. 이때는 다른 이비인후과 병원에서 청력검사 일 회, 뇌간 유발 반응검사 에이비알 일 회 받아서 주민센터에 다시 제출합니다.
Patient well and they are treated the best way possible.
병원 검사 비용은 이십만 원 내외입니다.
To constant
다섯 번째, 청각장애 발급 완료 후 처방전 받기.
청각장애인증 발급이 완료되었다면 보장구 처방전을 이비인후과 병원에서 받아야 합니다. 청각장애 진단 마지막 검사 때 처방전을 받았다면 다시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단 처방전의 유효기간은 육 개월입니다. 처방전 받은 지 육 개월이 지났거나 처방전을 미리 받지 않았다면 이비인후과 병원에서 청력 검사를 받고 보장구 처방전을 꼭 받아야 합니다. 병원비 사만 원 내외 발생합니다. 여섯 번째, 처방전 받고 보청기 구입하기. 보장구 처방전을 받았다면 보청기 전문센터에 방문하여 보청기를 구입하면 됩니다. 이때 국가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보장구 전용 보청기를 구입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 일 개월 후 보장구 검사확인서 받기. 보청기를 구입하고 일 개월 후 처방전을 받았던 이비인후과 병원 방문하여 보장구 검사확인서를 받습니다. 이때 보청기를 착용하고 청력 검사합니다. 병원비 삼만 원 내외 발생합니다. 여덟 번째, 모든 서류를 건강보험공단 제출. 보청기 센터의 보조금 서류, 계산서와 병원의 보장구 처방전, 검수확인서 등 모든 서류를 건강보험공단에 제출합니다. 그리고 약 일, 이 주 후에 최대 백십일만 원 지원금이 통장으로 입금됩니다. 아홉 번째, 의료수급자는 다르게 제출. 지자체 의료수급자는 보장구 처방전을 주민센터에 제출. 이, 삼 주 뒤 적합 통지서를 받고 보청기를 구입합니다. 보청기 구입 일 개월 뒤 병원에서 검수 확인서를 받은 후 모든 서류를 주민센터 사회복지과에 제출합니다. 그리고 약 일 개월 뒤 최대 백십일만 원 지원금을 통장으로 입금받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년 보청기 국가지원금 받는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처음 접하는 분이라면 절차가 어렵다고 느낄 것입니다. 보청기 전문센터에 방문하여 청력 검사를 받고 내가 청각장애 기준이 되는지 확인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보조금 절차를 쉽고 자세하게 설명해 줄 것입니다. 궁금한 점은 카톡, 메일, 댓글로 주시면 됩니다. 지금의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다른 영상이 궁금하시면 여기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또 만날게요.